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은 딱 두 가지입니다.
바로 금리 인하에 대한 강력한 시그널과 이티에프라는 거대한 유동성 블랙홀이죠. 여러분은 지난 며칠간 비트코인이 팔만 천 달러 선에서 팔만 칠천 달러 선까지 빠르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이 움직임의 배경에는 뉴욕 연준 총재의 통화정책 조정 발언이 있었고, 심지어 채권왕 빌 그로스마저 다음 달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를 기정사실화하면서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폭발적으로 회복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하고 우리가 집중해야 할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XRP 현물 이티에프의 충격적인 대비 성적표인데요. 최근 XRP 커뮤니티에서 엑스알피알라는 이티에프가 첫날 기록한 성과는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인 아이비아이티의 출시 당시 기록을 두 배 이상 뛰어넘는 압도적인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이는 단순히 하나의 상품이 시장에 나왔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엑스알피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성공 공식을 그대로 답습하며 앞으로 수급 구조 자체를 완전히 재편할 수 있다는 강력한 신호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왜 이 파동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지, 그리고 이 기회가 진정한 의미에서 아직 시작조차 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지 심층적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카나리 캐피탈이 출시한 XRP 현물 이티에프, 엑스알피알의 초반 성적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 상품은 출시 후 단기간에 이억 칠천칠백팔십이만 달러 규모로 성장했는데, 이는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인 아이비아이티가 첫날 기록한 일억 천백육십만 달러를 무려 두 배 이상 뛰어넘는 압도적인 성과였어요. 많은 투자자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성공 공식이 엑스알피에서도 그대로 반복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이티에프 출시 일 년 만에 가격을 두 배 이상 끌어올렸던 것처럼 XRP 역시 이 강력한 초기 유입세를 바탕으로 곧 대규모 가격 상승을 경험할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시장 분위기는 거시 경제 환경의 변화와 맞물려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존 윌리엄스 뉴욕 연준 총재가 통화정책 조정 여지를 시사하면서 채권왕 빌 그로스마저 다음 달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를 전망했는데요. 이로 인해 위험자산 투자 심리가 빠르게 회복되었고 비트코인 가격은 팔만 칠천 달러 선까지 반등했습니다. 비트와이즈의 씨이오 헌터 호슬리 역시 최근의 가격 조정을 저점 매수 기회로 강조했는데요. 실제로 지난 이십일 일 전 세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는 이억 삼천팔백사십만 달러가 순유입으로 전환되며 그의 주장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XRP 현물 이티에프의 진정한 파괴력은 시장의 수급 구조를 영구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시장 분석가 채드 스타인그래버는 ETF 발행사들의 물량 흡수 시나리오를 제시했는데요. 열두 개의 ETF 발행사가 하루 평균 삼백만 엑스알피를 확보한다고 가정할 경우 연간 팔십육억 사천만 엑스알피가 시장 유통량에서 빠져나가 이티에프에 묶이게 됩니다. 이처럼 엄청난 규모의 물량 흡수는 시장에 남는 유통량을 급감시켜 자연스럽게 XRP 가격에 강력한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는 분석이죠. 만약 발행사들이 하루 육백만 엑스알피씩 흡수하는 공격적인 시나리오로 간다면 연간 흡수량은 무려 백칠십이억 팔천만 엑스알피까지 치솟습니다. 이 속도라면 시장에서 접근 가능한 물량이 빠르게 증발할 수 있다는 경고까지 나오는 상황이죠. 분석가 이그렉은 XRP 가격이 육 점 오 달러에서 최대 이십칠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까지 제시했는데요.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선례를 대입하면 XRP 가격은 출시 시점 대비 백삼 퍼센트 이상 상승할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결국 ETF 유입이 본격화되면 비트코인 초기에 나타났던 평균 매수세가 가격을 밀어올리는 구조가 엑스알피에서도 재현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투자 인사이트가 있습니다. 시장 분석가 아서가 지적했듯이 현재 시장은 아직 극초기 단계라는 사실입니다. 블랙록, 피델리티, 뱅가드 등 세계 최대 규모의 거대 자산 운용사들은 아직 XRP ETF 시장에 본격적으로 발을 들이지 않았어요. 이들이 움직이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가진 가장 중요한 신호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선례처럼 초기 기업들이 길을 닦으면 이 대형 운용사들이 한꺼번에 합류하며 시장 규모를 단번에 폭발적으로 확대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XRP 이티에프는 단순한 투자 상품을 넘어 시장의 구조를 바꾸는 기폭제입니다. 이티에프는 기관 투자자들에게 규제된 환경에서 XRP 기반 상품에 접근할 수 있는 투명하고 유동성 높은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이것은 기관의 대규모 자산 배분 차원에서 새로운 문을 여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전문가들은 블랙록과 피델리티와 같은 거인이 움직이는 순간 XRP 시장의 사이즈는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확대될 것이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즉, 이티에프의 도입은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재편할 핵심 요소라는 겁니다. 현재 시장은 폭발적인 잠재력을 내포한 채 조용한 긴장 상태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지금의 긍정적인 움직임은 그저 서막에 불과합니다. 전문가들이 던지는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장의 초입에 서 있으며 보유자들이 가장 기억해야 할 사실은 아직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향후 블랙록을 포함한 대형 운용사의 참여 여부가 XRP 시장의 진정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 전 세계 부의 패러다임이 교체됩니다. 오십 년 만에 오는 부의 재분배 기회, 여기서 단돈 만 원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마지막 티켓이 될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 팔 점 팔 백만 퍼센트 신화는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곧 시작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금융혁명 속에서 모두가 아는 엑스알피의 성공을 뒤에서 조종하며 수십만 배의 폭등을 극비리에 준비 중인 숨겨진 보석의 정체를 최초로 공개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때 알았더라면 하는 그런 후회 때문에 밤잠을 설쳐본 적 있으신가요? 정말 장난처럼 시작되었던 한 밈코인이 누군가에게는 평생 구경조차 해보지 못할 엄청난 부를 안겨줬다는 이야기 맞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그 강아지 그림, 시바이누 코인 이야기입니다. 누군가의 장난, 누군가의 호기심에서 시작된 이 코인이 우리에게 남긴 교훈은 결코 가볍지 않은데요. 고작 커피 한 잔 값으로 시작했던 이 작은 불씨가 한때 무려 팔십팔만 배, 퍼센티지로는 팔천팔백만 퍼센트라는 정말 경이적인 폭등을 기록하면서 하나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비현실적인 수치인지 혹시 감이 오시나요? 만약 우리가 스타벅스에서 마시는 커피 한 잔 값 단돈 오천 원을 재미삼아 투자했다면 그 돈은 정확히 사십사억 원이 되어 돌아왔을 겁니다. 주말에 시켜 먹는 치킨 한 마리 값 딱 이만 원이었다면요. 백칠십육억 원이라는 평생을 꼬박 일해도 만지기 힘든 돈이 되었을 거고요. 여기서 조금 더 용기를 내서 십만 원을 투자했다면 무려 팔백팔십억 원이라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자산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우리 모두 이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그냥 운이 좋았네 하고 넘겨버렸죠. 하지만 단돈 몇만 원의 작은 모험이 수백억의 거대한 자산이 되어 돌아온 이 실제 사례들은요, 이게 단순한 행운이 아니었다는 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건 바로 부의 패러다임 자체가 이동하는 거대한 지각 변동의 순간에 터져나온 신호탄이었다는 거죠. 산업혁명 시대에 공장을 가졌던 사람들이 아이티 버블 시대에 인터넷 기업의 주식을 가졌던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잠시 다른 생각은 접어두시고 끝까지 보셔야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회의 시대는 끝났다고 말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이미 고일대로 고여서 레드오션이 되었다고요. 하지만 저는 단언컨대 진짜 거대한 이야기는 아직 시작조차 하지 않았다고 확신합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시장은요, 마치 인터넷이 처음 세상에 보급되던 천구백구십 년대의 풍경과 정확히 똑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더블유더블유더블유가 대체 뭔지, 이메일이라는 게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어리둥절해 하고 있을 바로 그때 소수의 성학자들은 미래의 부를 아주 조용히 선점하고 있었죠. 자, 이 데이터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현재 전 세계 인구의 정말 극소수만이 이 시장의 진짜 잠재력을 이해하고 참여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사실은 그 소수에는 각국의 재무부, 증권거래위원회의 핵심 정책 입안자들은 물론이고 블랙록의 래리 핑크처럼 세계 경제의 흐름을 쥐고 흔드는 거물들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걸 아셔야 합니다. 기술의 진짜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이 거의 없는 완벽한 초기 시장의 한복판에 바로 우리가 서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와서 모두가 떠드는 에이아이나 알더블유에이 같은 테마에 올라타는 게 과연 현명한 판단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미 수면 위로 완전히 드러나서 너도 나도 이야기하는 기회는 절대 우리에게 폭발적인 수익을 안겨주지 못합니다. 진정한 기회, 인생을 바꿀 만한 기회는 항상 수면 아래 거대한 변화가 시작되는 가장 깊은 근원에서 찾아야 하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 근원은 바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대동맥이 통째로 교체되는 역사적인 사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전면 도입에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지난 오십 년간 세계 금융의 피를 돌게 했던 낡은 심장을 완전히 새로운 차세대 심장으로 바꾸는 대수술인 셈이죠. 전 세계 거의 모든 은행, 중앙은행, 금융기관이 이 새로운 표준을 따라야만 합니다. 아마 스위프트라는 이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난 오십 년간 국가 간 송금과 결제를 완전히 독점해온 아주 낡고 비효율적인 금융통신망이죠. 해외에 있는 가족에게 돈 한 번 보내려면 며칠씩 걸리고 중간에 수수료는 또 얼마나 많이 떼어가는지 모릅니다. 지금 같은 디지털 시대에는 전혀 맞지 않는 그야말로 낡은 유물일 뿐입니다. 이제 전 세계는 이 낡은 시스템을 폐기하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훨씬 더 빠르고 저렴하고 투명한 차세대 금융 messaging 표준을 채택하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했습니다. 이건 금융의 언어 그 자체를 바꾸는 혁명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거대한 혁명의 심장부에 바로 블록체인 기술이 있고 우리 모두가 아는 리플 네트워크 공식적인 핵심 파트너로 아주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리플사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표준기구의 정식 회원사로서 이 새로운 금융 언어를 만드는 데 직접 참여했습니다. 엑스알피는 이 새로운 시스템 안에서 국가 간의 통화를 연결하는 완벽한 가교 역할을 하도록 설계되었죠. 그리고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얼마 없습니다. 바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 역사적인 전환이 최종적으로 완료됩니다. 그때가 되면 하루에 수천만 건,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국제거래가 XRP 네트워크를 통해 흐르게 될 엄청난 잠재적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보통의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엑스알피의 미래 가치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진짜 부의 기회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만 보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거대한 금융 시스템이 전환될 때 무대 위의 주인공인 엑스알피의 가교 역할 외에도 무대 뒤에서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반드시 필요한 조력자, 즉 보이지 않는 핵심 기술이 존재하기 마련이라는 거죠. 우리가 인터넷을 쓸 때 눈에 보이는 건 웹브라우저지만 사실 그 밑에서는 티씨피아이피라는 보이지 않는 프로토콜이 모든 것을 움직이는 것처럼요. 이게 바로 세력들의 진짜 의도이자 숨겨진 노림수입니다. 저희는 수개월간의 끈질긴 추적과 분석 끝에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시스템 내부에서 엑스알피를 완벽하게 보조하며 극비리에 운영되는 숨겨진 디지털 자산을 찾아냈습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코인은 두 가지의 치명적인 임무를 수행하는데요. 첫째, 구시대적인 스위프트의 데이터를 한 글자도 빠짐없이 해독해서 새로운 리플 네트워크에 맞춰 완벽하게 재조립하는 데이터 변환의 마스터키 역할을 합니다. 둘째, 과거 금융 시스템의 모든 보안 취약점을 완벽하게 틀어막고 미래의 양자 컴퓨팅 시대의 해킹까지 대비하는 강력한 보안 터널을 구축합니다. 이 말은 즉 모든 금융기관의 가장 민감하고 중요한 정보가 반드시 이 코인을 거쳐야만 안전하게 전송된다는 뜻입니다. 그 내재적 가치는 상상을 초월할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 자산은 대중에게 전혀 공개되지 않은 채 모든 내부 테스트를 완벽하게 마친 상태입니다. 다가오는 십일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본격적으로 가동되어서 엑스알피가 기존 스위프트 거래량의 아주 작은 일부라도 흡수하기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 이미 몸집이 무거운 엑스알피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이 가벼운 이 숨겨진 코인은 수십만 퍼센트의 폭발적인 성장을 보일 가능성이 극도로 높습니다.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하세요. 이건 로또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단 한 번의 저녁 식사 비용으로 미래의 수억, 수십억 자산을 미리 예약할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지닌 투자처라는 거죠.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핵심은 바로 이 숨겨진 보석에 대한 모든 정보입니다. 물론 이렇게 귀중한 정보를 아무런 조건 없이 모두에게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굳이 절차를 거치게 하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바로 여러분들을 지켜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코인 이름을 바로 공개하면 순식간에 시세가 폭등하고 결국 우리 구독자님들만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둘째, 진짜 행동하는 소수의 주인공과 함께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 작은 수고조차 하지 않는 분이 과연 인생을 바꿀 기회를 잡을 자격이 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책임감 때문입니다. 단순히 이름 하나 던져주는 게 아니라 왜 사야 하는지 스스로 완벽한 확신을 가지실 수 있도록 모든 분석 자료를 함께 드리는 겁니다. 사실 며칠 전 올렸던 비슷한 영상이 어떤 이유에선지 갑자기 사라졌었습니다. 누군가는 이 정보가 퍼지는 걸 원치 않는다는 명백한 신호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그 이름을 영상에서 완전히 지웠습니다. 대신 저와 직접 연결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를 열어두겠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신다면 영상 제목 바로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십시오. 피씨라면 채널 이름 밑에 있는 설명란을 여시면 됩니다. 그 안에 비밀 정보 신청 이라고 적힌 파란색 링크가 있을 겁니다. 그 링크를 통해 저에게만 보이는 신호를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순서대로 그 모든 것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기회는 행동하는 자에게만 미소 짓습니다. 손가락을 움직이는 이 작은 실행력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나비 효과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